권면이니까 짧게 하겠습니다.
아, 예.
디모데후서 네, 3장 말씀에 16절 17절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우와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아멘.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게 하려. 선한 일, 선한 일이 뭡니까? 우리 전도사님? 네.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선한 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조금 전에 우리 유고 목사님 말씀하셨던 거 생각나나요? 뭐 세 가지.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 이런 것도 다 선한 마음이고 선한 것입니다. 이런 걸 다 갖추기 위해서 지금까지 우리 전도사님이 애쓰고 힘쓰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렇게 배우고 하는 것도 다 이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선한 것을 갖추기 위해서, 내가 모든 사람들에게 본이 되기 위해서 목회자로서의 지금 준비하는 과정, 모든 걸 갖추기 위한 과정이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다. 그래서 지금까지 애쓰고 힘썼는데, 네, 우리는 이것을 갖추기 위한 무엇을, 능력을 갖춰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려면 능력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능력 있게 해야 됩니다.
아멘.
능력 없이 하는 것은 다 무의미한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은 똑바로 해야 됩니다. 바르게 해야 됩니다. 이거는 똑부러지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영부영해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바르게 배우고 바른 양심을 가지고 우리가 선한 일을 하는데 모든 것을 갖추기 위해서 지금까지 애썼던 우리 전도사님, 앞으로도 더욱더 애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